이 쥐랑 눈 맞추면 복이 들어옵니다. 우리 흰색 쥐는 한평생 먹을 것 걱정이 없다는 옛 속담이 있을 정도로 풍요와 부의 상징이죠. 아, 그렇죠. 우리 구민 여러분 너무들 좋아하시네요. 이 퍼포먼스를 준비한 직원분들이 참 보람이 있겠습니다. 아, 우리 구민 여러분 쪽을 서서히 날아서 다시 무대로 돌아오고 있는 우리 흰색 쥐돌입니다.
어머, 똑똑하네.
아, 준비 잘하셨네. 예. 이천이십 년 구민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풍요로 평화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아, 무사히 돌아왔고요. 자, 우리 구청장님 말씀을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.
아유, 저도 이렇게 말만 들었는데 이렇게 쥐가 이렇게 떠가지고 공중에 날릴 줄 상상 못했습니다. 아, 우리 흰쥐 경자년새 총명과 지혜인데요. 이천이십 년 구민분들의 눈높이에서 구민분들과 함께 탁 트인 영동 투어 만들어가겠습니다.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가정의 건강과 행복 기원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.